성선제의 초콜릿토크. 오늘은 이 민선 7기 1년을 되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이춘희 세종시장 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춘희 시장님이 고향은 여기가 아니시죠?
예, 그렇죠.
고향은 이제 호남이신 것 같고 전북 고창이시라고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학교를 이제 머리가 좋으셔서 학교를 광주로 가셔서 광주에서 광주 서중학교, 광주 일고를 졸업하셨더라고요.
음. 예. 아. 어, 어.
고려대학교 법과대학 졸업하시고 행정고시 합격하셔서 네, 주로 건설교통부, 국토건설 이런 쪽에서 오래 근무를 하셨습니다.
음. 네, 네.
노무현 대통령 당시에 행복도시 건설청장도 지내셨죠.
아. 네. 청장을 지냈죠. 네, 네, 그렇죠.
그때 바로 지금 문제가 되는 세종보도 만드시고 현재 세종시의 컨셉을 다 잡으셨죠.
아. 야.
좀 이따 계속 얘기하지만 물의 도시, 자족도시, 청정도시 이런 컨셉도 사실 본인이 정해놓으신 분이야.
네. 음. 아. 본인이 다 정해놓고 왔구만.
예, 임명직으로 해서 행복도시 건설청장을 하시고 그 다음에 건설교통부 차관까지 하고 나오셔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인천에서 인천광역시에서 도시개발공사 사장을 잠시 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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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쪽까지 가셨구나.
네, 그 다음에 세종특별자치시가 이제 만들어지면서 초대 세종특별자치시장 선거에 도전을 하셨죠.
요. 네. 네.
민주당 후보로 나오셨죠.
그렇죠.
그 당시에 새정치민주연합으로 낙선하셨죠.
근데 안 됐죠? 맞아, 야.
그때는 아직까지 세종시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만 졌지 그때 거의 연기군이었죠.
거의 연기군이지, 뭐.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인구의 대다수가 조치원읍이 제일 컸고, 그래서 그 당시에 관선으로 그 이전에 연기군수 하시고 하셨던 유한식 씨가, 유한식 시장님이 당선이 되셨습니다.
예, 아. 유한열, 유한식. 아, 맞아.
예, 그때까지는 세종시라고 되었지만 10년 전이에요.
음, 그렇죠.
예, 지금 뭐 시작할 단계였기 때문에 2012년도에 거의 10년 전이죠.
네.
네, 지금하고는
그렇죠. 2010년.
2012년도에 만들어져 가지고,
아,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이때 떨어지시고 그 2년 뒤에 다시 2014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이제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 이 선거에 당선이 되셨죠.
떨어지고, 2년 뒤에. 그때 이제, 아, 그렇구만요.
예, 그때도 압도적으로 당선이 됐죠.
아, 네.
예, 다른 지역하고 다르게 압도적으로 당선이 되었고, 그 다음에 2018년 작년에도 재선을 하셨는데 압도적으로 재선을 하셨습니다.
아, 2014년도. 네. 재선하셨구만요. 네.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우선은 세종보부터 좀 얘기를 해볼까요?
네. 네. 세종시가 현재 이춘희 세종시장이 재선을 하면서도 공약을 한 것 중에 가장 큰 게 물의 도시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음. 예.
세종시를. 그래서 물의 도시를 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세종시의 인공호수로 전국에서 뭐 첫 번째니 두 번째니 하죠.
음. 예, 예.
일산에 있는 호수공원하고 그다음에 인공호수를 만들었잖아요.
일산에 있는 호수공원하고, 네네.
호수공원을 더 발전시키고 확장시키고 문화적으로 또 좋은 호수를 만들기로 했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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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요?
왜냐? 세종보를 갑자기 해체해버리는 바람에 세종호수의 수위가 30cm 이상 낮아졌어요.
아,
그 물이 안 보이고 뭐 자갈이 갑자기 보이는 거예요.
와, 그렇지, 그렇지.
네, 그 바람에 부랴부랴.
예. 예.
왜냐면 물들이 필요하잖아요. 거기에 인공으로 하천 옆으로 생태 하천 물 수변 도시를 만들겠다고 했는데 물이 다 없어졌어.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 위에다가 양화 취수장 근처에 거기다가 일부러 1,000억 원 이상의 돈을 들여서 또 댐을 만들었어요.
아, 또.
부시고 또 댐을 만들었어요.
아니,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이게 지금 정부가 하는 일입니다.
야, 야.
정부가. 그러니 세종시 입장에서는 그리고 중앙부처 공무원들도 이렇게 해보니 그렇잖아요. 강바닥하고 이 세종보를 막음으로 인해서 물이 유지되고 있었는데 그 물이 <laughs>
아. 그러니까 이 세종보는 이명박 정부가 만들었고,
세종보를 처음에 계획한 거는 그건 확실하게 해야 되는 게 노무현 대통령과 이춘희 행복도시 건설청장이 만들었습니다.
그렇지. 본인이 만들어 놓고 본인이 해체하면 되나, 이게?
해체는 본인이 한 건 아니죠.
아, 중앙정부에서 해체 결정을 한 거죠.
중앙정부가 해체했으니까. 그래서 이번에 이춘희 시장이 세종보 해체에 대해서 시간을 갖고 판단해 달라 하고 강력하게 이 지역민들이 요구를 받아들여서 이해찬 민주당 대표에게도 얘기를 했고, 그래서 이해찬 대표가 그것을 중앙정부에 얘기를 했잖아요.
예, 예. 아, 그 얘기가 나오는 게, 그렇죠. 예, 예, 예. 거기도 그 얘기도 하는 거지, 그지?
장관들 불러놓고. 그래서 지금 네, 난리가 났잖아요.
환경부 장관한테 얘기했죠? 네, 네, 네.
당 대표가, 집권여당 대표가 이렇게 얘기하면 하지 말라는 거냐, 이제 다시 안 한다는 거냐 했더니 나는 의견이 있어서 전달했을 뿐이다.
음. 그렇다는 거지.
<laughs>
<laughs> 알아서 해.
뭐 이렇게 하고 지금 약간은 책임 회피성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게 그 책임 있고 오히려 또 확실한 자기 직무라고 보는데, 잘못됐다고 하면 <clears throat> 더 이상 시간을 끌지 말고 잘못된 것은 빨리 시정을 하고 인정을 하고 바꿔야 됩니다.
네. 음.
아니,
그렇죠, 예.
지금 해보니까 아시다시피 세종 호수뿐만 아니라 세종보를 막고 거기에 그래서 농사 짓는 것뿐만 아니라 안 된다고 그렇죠.
예. 농사 짓는 많은 농민들도 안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지금?
그리고 그 세종 그 금강 위에 물이 있으니까 인도교를 만들기로 해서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예. 음.
다리를 놓고 있어요.
예. 어.
그런데 세종보를 부셨더니 다리가 필요 없어요.
아무 필요가 없네?
걸어서 건널 수 있어. <laughs> 걸어서 건널 수 있어.
야.
그래서 그럼 다리 왜 만드냐? 이것도 1,000억 넘게 돈 들여가지고.
예. 그냥 쓰면 1,000억씩이네, 여기는.
예. <laughs> 네.
야.
그래서 위에다가 보조댐을 만들어서 물을 찔끔찔끔 또 줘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것도 지금 필요가 없게 됐고, 세종보를 막아놓고 거기다 요트도 워싱턴 DC에, 미국 워싱턴 DC를 본따서 이걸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아, 음. 요트 몇 대 사다 놨는데,
네, 요트도 사다 놓고 요트 정박장도 만들었어요.
물이 있어야지 요트를 타지?
이제 개천이니까 뻘에 걸어다니면서 뭐 하면 되지 무슨 요트를 타요.
어. <laughs>
이런 현상이 생겼잖아요.
그러면은 이춘희 시장으로서는 뭔가 결단을 해야 되겠네요, 지금.
이춘희 시장 입장에서는 진퇴양난이죠.
예.
본인은 본인의 어떤 행정적인 또 공무원으로서 공직자로서 자기가 행정중심 복합도시를 건설하고 만들어서 또 세종시장을 하면서는 이것이 필요하다, 유지되는 게 좋다, 이렇게 하고 또 그걸 바탕으로 해서 물의 도시를 더 만들어가겠다 이렇게 했는데, 중앙정부 차원에서 현재 세종보 밑에 공주보도 난리가 나고 있잖아요.
예. 음. 네. 예. 음.
다요. 다 폭파 해체하겠다. 특히 금강부터 우리 충청도가 힘이 없다 보니까 낙동강은 못 건들잖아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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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는.
네. 그러니까 여기에 있어서 반발이 있는데 자기가 지금 의사표시, 시장으로서는 의사표시를 했잖아요.
아.
자기를 지지해준 많은 사람들은 민주당에서는 세종보를 해체하는 것을 더 원하고 있지만, 그러나 지역에 있는 민주당 지지자분들도 그거는 탁상공론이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는.
환경 문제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여기에 있지도 않고 살지도 않는 사람들이 위에서 지금 얘기하는 거고, 현장에서 보는 사람들은 갑자기 있다가 오히려 악취가 나고 이 물이 없이 어떻게 물의 도시가 <laughs> 되느냐.
그러니까는. 그러니까는. 예, 예. 예. 음. 어.
무의 도시가 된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러네요.
물의 도시가 아니라. 이러니까 이춘희 세종시장이 과감하게 자기 의견 표명을 했습니다.
네.
저는 이거는 공직자로서 책임을 맡은 사람으로서 공식적인 최종적인 권한은 자기한테 없지만 자기가 의사표시는 분명하게 해야죠.
아, 그건 잘했네. 예, 예, 예.
그리고 그걸 위해서 최선의 관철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죠.
노력을 해야 이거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세종시는 아마도 이 세종보 해체 문제가 내년 총선에서도 제일 크게 이슈가 될 겁니다.
예. 아, 예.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이해찬 대표가 지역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아닌데.
네. 그런데도 본인 지역에서 민심이 너무나 흉흉하니까 본인이 현재 말씀으로는 지역구로는 출마 안 하신다고 해도 이 부분을 언급을 하시잖아요.
예. 아, 네.
그리고 장관들 불러서 얘기를 하시고, 이거는 그만큼 이 우리 국가 사회 경제적으로 핫 이슈가 되어 있는 건데, 그 중에서도 지금 세종시에 전국에서 세종시에서 벌어지는 문제라 세종보가 4대강 해체와 관련해서 제일 큰 이슈로 바로 여기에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근데 예전에 말입니다.
네.
그, 누구죠? 안희정 충남지사 같은 경우도 뭐 워낙 그 민주당 쪽으로 그 가지만은 그 뭐죠? 보호 관련해서는 분명하게 자기 입장을 얘기를 하고 물을 활용해야 된다라고 해서 사실 오히려 도민들한테 좋은 평을 들었습니다.
네. 안희정 지사님이 훌륭하신 것이 공주보 유지, 공주보 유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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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보 관련해서. 예,
공주보와 백제보에 있어서 유지하고 그 당시에 충남에 굉장히 극심한 가뭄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당호와 보령호가 가뭄으로 그 수위가 너무 낮아져서 그 기능을 못하게 되니까 공주보에서 보관을 설치해서 예당호로 하는 것을 했습니다.
예, 예, 맞아요. 음. 물 끌어다가 예, 가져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실용적인 입장을 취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날의 예당호, 제가 사실은 지난 주말에 그 예당호를 저희 어머니 모시고도 가봤습니다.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출렁다리?
출렁다리, 네,
<laughs> 요즘 많이 온다는데, 거기.
어마어마하게 옵니다.
네. 거기 물 다 빠지면 그 뭐하러 가, 그죠?
지금 근데 2년 전, 3년 전에 거기 물이 없어가지고 저 자갈밭이 밑에 다 쩍쩍 갈라진 거였습니다.
자갈일 때는, 그지? 아, 맞아.
지금도 예당호에 있는 거는 다 공주보에서 수위 조절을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공급해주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음,
중요한 거는 내가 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재 시민들에게 필요하고 미래에 필요하다고 생각했으면 오늘부로 내가 취임을 해서 과거에 내가 한 게 아니라도 이걸 그러면 현재와 미래를 위해서 판단을 해야지, 내가 한 게 아니고 내 가치관이 틀리니까 부셔.
그렇지. 예. 설령, 그렇지. 예. 음,
그리고 내가 하는 동안에 새로 만들어. 내 이름으로. 이거는 저는 정말로 잘못된 행태고 후진적인 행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오케이.
그래서 안희정 지사와 같이 이춘희 세종시장님도 그런 부분은 실용적인 관점에서 끝까지 이 입장을 저는 견지하셨으면 하는 그걸,
네. 네. 맞아. 음. 견제하고 또 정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해서 민심을 반영하는 것이 결국은 본인한테 도움이 됩니다.
네,
그리고 당을 위해서 도움이 됩니다.
그럼요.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에 허태정 시장님 1년 시정평가를 하면서 우리 유 대표님이 방송에 띄운 거 보니까 앞에 제목은 제가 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것도. 그럼요. 네. 네. 네.
1년 뒤에 욕먹을 것인가 10년 뒤에 욕먹을 것인가 아주 정말 좋게 하셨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네, 예.
지금 일을 하셔서 그래서 딱 10년 뒤에 평가받으시는 이런 것으로 좋은 훌륭한 시장으로 남으시라고 저희가 얘기한 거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럼요, 그럼요.
이춘희 시장님도 마찬가지죠.
예.
네.
마찬가지죠. 뭐, 예.
설령 나에게 최종적인 권한이 없어서 나중에 그렇게 안 된다 하더라도 이런 것이 일정 부분 반영이 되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요, 그럼요. 예. 자, 세종보 얘기까지 했고, 이분 점수화 시키면 몇 점 정도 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 교수님?
네. 한 80점?
대학 점수로 따지면 그러면 B0 플러스 B0 플러스 마이너스?
네. 한 B 플러스, A는 가시기가 쉽지 않은 것 같고, B 플러스.
아, B 플러스. 어휴, 많이 주시네.
네. <laughs> 요즘 학점이 다 인플레 됐습니다.
아, 요즘 학점이 전체적으로 올라와 있어.
하버드 대학의 학생의 절반이 A입니다. 50%가. 서울대학교도 절반이 50%입니다.
그래요?
네.
미국도 그렇습니다.
예,
얘기 들었지만 하버드 대학의 절반이 학점이 A예요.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이춘희 시장님도 이 서울권 교수님이 매기면은 A를 줄 텐데 우리 대전에 있는 교수님이 주니까는 B뿔 정도로 주시는구만.
<laughs> 네. <laughs> 저도 서울에 있다가 대전으로 왔으니까 여기에서 더 열심히 잘하시라고.
<laughs>
예, 잘하시라고.
잘하시라고? 네, 자, 우리 세종특별자치시장님 이춘희 시장에 대한 민선 7기 1년에 대해서 평가를 해봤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